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곳곳에 비 예보가 들어있는데요. 이 비는 새벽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당분간 낮더위는 계속되겠고요. 비와 소나기 소식도 잦을 텐데요. 외출하실 때 가벼운 옷차림과 함께 휴대하기 편한 작은 우산 하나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충남은 새벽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대체로 흐리다가 아침부터 점차 맑아지겠고요. 낮 기온은 전일보다 높아져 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낮에 비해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할 텐데요. 감기가 걸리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충남 아침 최저기온은 대전 19도, 청양 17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태안 26도, 당진과 천안 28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6월 10일 토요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11일 일요일 오후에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요. 6월 12일 월요일 오후와 13일 화요일 오후에는 강원 영서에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특히 돌풍과 천둥 번개가 동반하겠으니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6월 10일 토요일부터 6월 14일 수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16도에서 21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24도에서 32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전해상 앞바다는 잔잔하게 일겠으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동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겠으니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기온이 크게 오르면 습도가 낮아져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데요. 산행과 캠핑 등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 환경에서는 불씨 관리를 철저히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